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매일 도전하는, 모험하는 하루에 이제 도전하고 있는 모험디제이 이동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소중한 십오 분 동안 제가 말씀드릴 거는 어, 오늘 공사세 이 기 일 차시 주제에 해당하는 아주 작은 습관의 기술, 루틴의 힘에 대해서 제 삶의 경험을 비추어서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자리에 오신 분들 모두 이제 살아오시면서 인생에 한 번 이상쯤은 고비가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저는 이천십팔 년이었고요. 여기 두 가지 숫자에 제 빨간색 음영을 처리할 만큼 너무나 힘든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 이월로 잠깐 돌아가게 되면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평창 올림픽이 시작을 앞두고 있었고, 제 와이프도 어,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해온 끝에 쇼트트랙 종목에서 엔티오라는 자격으로 참가를 영광스러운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공교롭게도 그 개막식 전날 장인어른은, 장인어른께서 이제 타국 다른 나라에서 오랫동안 사업을 해오셨는데 갑작스럽게 돌아가셨다는 부고를 소식을 접하게 됐고, 와이프도 하루아침에 꿈에 그리던 그 십 년간 준비해온 일인데 올림픽 무대를 포기하고 집에 돌아오게 됐고, 집안 분위기는 하루아침에 초상집 분위기가 됐죠. 더 큰 문제가 있었는데, 어, 사업 규모가 컸던 만큼 아내와 제가 감당해야 되는, 어, 부담이 되는 부채가 저희 눈앞에 놓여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가 처음으로 모든 게 리셋이 됐고, 어, 어떻게 살아가지라고 하는 삶의 중압감이 제 삶을 조금씩 짓누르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고요. 얼마나 힘들었냐면 정말 사랑하고 아껴줘야 되고 누구보다 힘들 아내에게 되게 말도 함부로 하고 일 년 내내 짜증도 내고 저도 모르게 아내에게 탓을 다 돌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아내가 여러 차례 얘기를 했었고, 힘들어하는 아내와 가족과 힘내기 위해서 여행을 떠난 그 여행에서도 저는 아내에게 이제 뭐라고 구박하고 아이들 때문에 아내한테 짜증을 내고 그러고 있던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되면서, 아, 처음으로 뭔가 문제가 있구나 나한테. 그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했고, 집에 돌아오게 되고, 어, 샤워하려고 옷을 벗는 순간 거울에 비친 제 몸이 눈에 들어왔어요. 이제 사진이 나올 텐데 정말 보기 싫은 게으름의 대명사이라고 할 수 있는 뱃살이 또 근육은 하나도 없고 그런 몸을 보면서 하루아침에 다이어트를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막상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쉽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뭐 지금 종사하고 있는 저는 직장인, 항공업에 종사하고 있는 직장인과 동시에, 어, 당시에 구 년 차에 접어든 프랜차이즈 매장을 빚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연장 계약을 따내야 됐었어요. 그런 생계형 투잡러, 그리고 맞벌이 부부로서, 어, 주말 육아를 담당하고 있는 사랑스러운 두 아이의 아빠이기도 하고, 제 시간이 정말 없고 경제적 여유도 없다 보니까 피티도 받기도 어렵고 이런 상황에서 계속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예전 같았으면 아마 반-, 포기하고 다시 예전처럼 똑같은 삶에 반복했을 텐데 당시 너무 힘든 나머지 진짜 포기하기는 싫었고 제 삶을 한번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제 삶을 들여다보니까 제한테, 저한테 가장 큰, 예, 엄청난 발견을 하게 되는데, 매 순간이 오십 대 오십 선택의 갈림길이라는 너무나도 당연한 발견이라고 할 수 있지만, 항상 저는 오십 대 오십인 선택의 갈림길에서 항상 하기 싫었던 선택을 계속하고 있던 거예요. 예를 들면 집에 가서 살 빼야 되니까 먹지 말아야지라고 하는 순간에도 집에 가서 늦은 열 시 넘어서 아이들이 먹다 남은 피자가 있으면 그걸 먹게 됐고, 아침에도 회사에서도 항상 오십 대 오십에서는 하기 싫은 방향으로 걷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왜 이럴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책을 여러 책을 봤는데, 어, 마술사가 쓴 심리학 책을 제가 읽게 되면서 무의식이란 걸 처음으로 이게 발견하게 되었는데, 마술사들의 의, 그 논지는 우리는 사람들의 무의식을 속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우리한테 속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무의식이라는 게 집중하게 돼서 책을 읽다 보니까 무의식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습관을 고치는 것밖에 없다라는 메시지를 제가 많이 접하게 됐어요. 그러면 습관을 한번 고쳐야 되겠다. 그래서 작은 습관들에 집중을 하게 됐고, 몇 가지, 크게 네 가지 정도, 아침에 일어나서 허기진 공복을 달리기 위해서 뭐 먹기보다는 유산소 운동을 십 분간 하자. 그 다음에 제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을 최대한 인증해서 기록을 남겨보자. 운동은 내가 바쁘다 시간이 없다 보니까 특정 시간을 할애해서 운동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어, 틈새 시간 십 분, 이십 분 또는 삼십 분 이런 틈새 시간을 활용해서 운동을 한번 해보자. 뭐라도. 그래서 철봉을 사놓고 하게 됐고, 그런 일 년에 그 한 줄 한 줄 한 줄에 세 가지, 세 줄에 해당하는 기록을 매일 수첩에다가 반복을 하게 됐습니다. 그거를 단군신화에 나오는 백 일에 예, 맞춰서 백 일 동안 한번 반복을 해보는 거를 도전을 했어요. 정말 힘들었지만 진짜 작심삼일을 서른세 번 예, 반복한다는 마음으로 실패를 겪으면서 다시 하게 됐는데, 지금에 와서 보니까 다시 할 수 있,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목표가 작았기 때문에, 작은 습관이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목표가 너무 컸으면 아마 거기서 무너졌을 텐데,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운동 십 분 하는 건 마음에 그 부담감이 전혀 없었거든요. 저는 백 일 동안 반복을 하면서 제 몸이 이렇게 바뀌게 됐어요. 그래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사진 찍은 건 사월 십구일인데 계속 반복을 하다가 백 일 동안 도전을 결심하게 된 게 오월 육일이었고요. 그런 일 년의 작은 습관들, 틈새 운동들, 먹을, 먹, 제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들을 관리하다 보니까 정말 근육질, 네, 군살은 없어지고 근육질 몸매가 되면서 체력이 뒷받침되다 보니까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그리고 가장 문제가 됐던 와이프와 저와의 사이도 모든 게 좋아지는 경험을 하게 돼서 살을 빼려다 보니까 삶이 바뀐 거를 처음으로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중간에 목표를 하게 됐던 바디 프로필도 피티 없이 혼자 정확하게 백십구 일 만에 찍게 되었고요. 이 모습을 블로그에, 이웃도 별로 없는 블로그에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매일매일 올렸어요. 근데 한 분, 두 분 응원하시는 분이 생겼었는데 그분들이 백십구 일 블로그 이제 올린 이후에는 저에 대한 고객으로 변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분의 에스오에스로 시작된 그런 같이 다이어트를 해보고 싶다고 하는 그분의 응원하다 보니까 현재 습관 다이어트라고 하는 제 모토가, 인생의 모토가 한 사람을 소중히 하자는 인생의 모토를 가지고 살아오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가치관이 입힌 다이어트 온라인 플랫폼을 만들게 되고 현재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습관 다이어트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하나예요. 제가 경험했듯이 아주 작은 습관을 노력을 하고 그런 루틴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 가장 큰 목표가 지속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뭐 피티를 받을 수도 있고 다이어트 제품도 많고 이렇게 의지를 할 수도 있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평생 유지할 수 없는 것들이잖아요. 끝나는 엔드 시점에는 평생 지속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었어, 있었어서 지속 가능한 부분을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 생각을 했고, 그러기 위해서는 각자 본인만의 루틴, 먹는 거, 운동하는 게 다, 다 사람마다 틀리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공부를 해서 알려드려도 이게 맞는 사람이 있고 이게 안 맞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스스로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함께 가는 과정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의 저도 이제 뭘 가르치려고 하기보다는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이런 말을 남겼더라고요. 누구에게 무엇을 가르칠 수는 없다. 스스로 깨닫는 것을 도울 뿐이다. 딱 그 마음으로 저도 어쨌든 제가 코치라고 생각한 적은 한 번도 없고, 그 과정을 혼자 가니까 힘들, 혼자 가기 힘드니까 같이 한번 가보고 싶다는 마음으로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을 소개할 수도 있지만 대표적으로 봄마드님이라고 하는 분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해요. 이분은 어, 갱년기가 넘어가는 시점이었고요. 어, 사춘기 도입하게 된 예민한 딸과 함께 둘이서 같이 습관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근데 몸이 너무 안 좋으셨었는데 얼마나 안 좋으셨었냐면 어, 한여름에 모두가 땀 흘리고 있는 그 한여름에도 파카를 입을 정도로 몸에 한기가 계속 땀을 흘리면서 파카를 입었다고 하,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버스 한 정거장을 채 걸어가지도 못해서 중간에 택시를 타고 갔던 적도 있고, 이런 몸이 너무 아프다 보니까 한의원 가서 약도 지어달라고 해도 너무 몸이 안 좋아서 맞는 한약을 지을 수 없다라는 통보까지 받게 되면서 낙담을 하면서 침대 위에서 계속 쉬기만을 그렇게 반복하고 있으셨었는데, 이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스쿼트도 하나도 힘들어 하셨어요, 맨 처음에. 그리고 이 코어 운동이라고 하는 플랭크 자세도 십 초도 버티기 힘드셨습니다. 근데 이분한테도 남들이랑 비교할 생각하지 말고 어제랑 오늘 하나, 지난주보다 이번 주 한 열 개 이렇게 늘려가보자 라고 했는데 결과는 현재는 스쿼트 한 번에 이백오십 개 이상을 거뜬히 해내시고 플랭크도 십 초도 힘들어하시던 분이 지금은 이 분, 삼 분까지도 거뜬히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목표로 했던 바디 프로필에도 지금까지 어느 때보다 더 밝고 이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찍게 됐고요. 따님과도 진짜 잊지 못할 아름다운 추억을 남기게 됐고 현재도 계속 습관 다이어트를 지속하고 계세요. 이 부분이 너무나 자기 삶에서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시고 있고요. 이 부분의 그 사례를 준비하다 보니까 오기 직전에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짧게나마 지금 습관 다이어트 하면서 변화된 분들을 좀 담아봤는데
이분의 이름이 뭐야?
뭐 인생 여행가님, 우리 허지영님, <laughs> 이민님, 조태리님, 뭐 익명을 요구하신 분들도 많았고요. 다 본인 스스로 습관을 통해서 바꾸신 분들이에요. 금방 끝납니다. 강아지님, 네, 행복하리님. 그래서 이 분들이 가장 자신감이 지금 넘치는 이유가 스스로 해냈기 때문에 그 한 가지인데, 꿈나님도 계시고, 어, 물오름님 저번 주말 평일반에, 평일반에 참석하신 분도 있고, 저희 비인지 능력의 전문 김현수님도 같이 한번 하게 되셨습니다.
응, 음, 음.
근데 여기에 공통점은 다른 누구한테, 저한테도 기댄 거 아니에요. 그냥 저는 같이 갔을 뿐이지 모두 스스로 자기 먹는 거, 운동하는 거, 그리고 감정들을 기록하다 보니까 스스로의 루틴이 형성이 됐고 그 루틴을 끝나고 난 이후에도 지속할 수 있다는 게 공통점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분들의 성공 비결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딱 두 가지만, 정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두 가지만 가장 중요한 걸 뽑아왔어요. 첫 번째는 한근태 작가님의 몸이 먼저다 책을 무조건 읽어야 됩니다. <laughs> 근데 우선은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제 몸에 대한 자세가 바뀌었어요. 마음 자세, 대하는 자세가 너무 함부로 대했고, 진짜 정크푸드 먹으면 정크 몸이 된다는 거를 처음으로 의식적으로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습관 다이어트에서도 필독서로 처음에 습관 다이어트 처음 할 때는 제 사비를 털어서 읽어보라고 선물을 드릴 정도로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굳이 이 책을 읽고 나서는 굳이 제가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몸에 대한 인식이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예, 지금 일 주차 읽으시면서 다 느끼셨겠지만은 라방을 통해서 아직 안 읽으신 분들도 꼭 한번 읽어보시기 진짜 좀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시간에 대한 개념이에요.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아직도 하면서 시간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거는, 어, Wait But Why라고 하는 사이트고, 팀 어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전 세계 팔로워들에게 매일매일 포스팅을 해서 뿌립니다. 간단한 포스팅인데, 요건 시간에 대한 개념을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일일에 썼던 거를 이제 찾아봤어요. 그래서 one hundred blocks a day라고, 우선은 시간 대충 설명드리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에 일곱, 여덟 시간을 잡니다. 그리고 이 자는 시간을 제외하면 하루에 열여섯 시간 또는 열일곱 시간이 깨어있죠. 그리고 대략적으로 천 분이 돼요. 이 천 분을 다른 시간으로 해서 십 분짜리 백 개 블럭을 항상 갖고 있는 거예요. 비록 여기에 회사에서 근무하는 시간도 포함되고 있지만 하루 종일 근무하느라고 시간을 보내는 건 아니잖아요. 틈새 시간들을 당신은 백 개 블럭을 갖고 있다. 이 백 개라는 거를 와닿지 않을 수 있지만은 요 하나하나 십 분짜리를 절대 간과하지 말라는 메시지가 밑에 쭉 나왔습니다. 저도 뭐 와닿지 않지만 제가, 어, 설명을, 저는 요 세 가지 블럭 삼십 분을, 어, 홈트라는 철봉에 투자를 백 일 동안 했어요. 그 결과를 보여드리면 원래 한 개도 시작하지 못해서 밴드 굵은 걸 샀습니다. 그리고 밴드 없을 때는 버티는 것도 힘들었어요. 근데 그거를 블럭 세 개를 이용해서 이 철봉에 투자한 결과 나중에는 서른 개도 거뜬하게, 그리고 나중에 삼십 킬로그램가 넘는 아들을 안고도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체력으로 올라가게 됐어요. 이런 짜투리 시간들이 진짜 중요하다고 하는 부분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었고, 어느덧 뭐 마무리가 돼야 될 시점인데, 어, 제가 습관에 대한 책들도 많이 읽고 했지만 한근태 작가님의 재정의 사전 중에 습관이라는 챕터가 나오더라고요. 그걸 읽어봤는데 정말 와닿아서 좀 담아봤습니다. 어, 습관이라고 하는 우선은 여기 글은 없지만 영어로 habit이잖아요. habit의 어원은 옷이라고 하는 걸 뜻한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옷을 보면은 상대방이 옷을 보고 좀 판단할 수도 있잖아요. 그게 우리 습관이, 이 습관이 행동으로 나와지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들은 이 습관 중에 나온 행동, 행동으로 나를 판단하고 있겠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배우게 됐고, 여기서 습관이란 밧줄과도 같다고 이렇게 비교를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실처럼 가늘었지만 행동을 반복하면 밧줄처럼 굵어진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날마다 습관이란 밧줄을 튼튼하게 꼬고 있는 셈이다. 그렇게 만들어진 습관은 너무 굵어서 나중에는 끊을 수가 없다. 처음엔 당신이 습관을 만들고 나중에 당신이 습관이 당신을 만든다 라고. 그래서 오늘, 어, 비록 짧은 발표였지만 이런 짧은 짜투리, 작은 습관, 이 형성이 되는 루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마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